여기서 현금화를 만드는 것도 웃긴 거죠. 카톡방에서는 예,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강의를 한번 해드렸는데, 거기서 더 빠져버리면은 공포심에 그냥 다 팔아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진수입니다. 오늘 시장이 예, 갑자기 이제 급락세가 나타났죠. 예, 급락 마감을 했는데, 어, 시장이 이제 고점에서 급락이 나타난 부분이라 예, 오늘은 이제 예, 긴급 시황 점검을 좀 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빨리 나눠봐야 되는 상황이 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시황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할 텐데, 일단 오늘 모습을 좀 보죠. 이 거래소 시장은 현재 오일선을 이탈을 했고요. 바로 이제 이십일선을 바로 이제 목전에 두고 있는, 예, 바로 아래에 이십일선이 지금 위치해 있는 상황이죠. 코스닥도 똑같습니다. 예, 코스닥 지수도 오늘 이 점 육 퍼센트 급락세가 나타났는데, 일단 오일선을 이탈을 해서 마감이 된 거고요. 아래 이제 이십일선이 지금 현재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면, 오늘 왜 갑자기 급락이 나왔을까요? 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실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 이거인 것 같아요. 제가 예, 일단 뭐 저기 뭐 뭡니까, 저희 이제 카톡방에서는 예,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강의를 한번 해드렸는데, 시장에서 이제 기대하고 있었던 게 부양안이었죠. 공화당하고 민주당하고 계속 이제 줄다리기 하면서 얼마를 할 거냐, 그걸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계속 줄다리기 하다가 결국에 기다리던 소식이 나온 거죠. 예, 그래서 주말에 일요일 날, 그래서 경기부양안이 타결이 됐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 예, 문제는 이제 시장이 지금 현재 시장은 센티로 움직이는 시장이다. 즉 펀더멘탈이 아니라 센티멘탈로 움직이는 시장이다라는 거죠. 즉 뭐냐면 어, 유동성 효과로 주가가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런 장세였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그동안에 팬데믹은 훨씬 더 심해졌고, 그러니까 이제 경기 상황은 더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주가는 훨씬 더 올라갔으니, 예, 항상 이제 같이 따라오는 게 펀더멘탈 부담감이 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주가는 올라가고, 어, 경기가 안 좋으니까 기업들 실적은 낮아지는데, 예, 이 괴리감이 이제 커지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한 우려감은 그동안 계속 있었지만, 그래도 주가가 올라간 건 이제 유동성 효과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 기다렸던 유동성 효과가 실질적으로 나온 거고, 그리고 오늘 아까 장중에 하원 통과됐다라는 소식까지 나왔죠. 이제 그래서 상원만 통과되면 구천억 불 집행, 자금 집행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건데, 자, 이거는 그러면 호재 아니냐, 호재인데 왜 주가는 급락이 나타날 수밖, 어, 급락이 나타나는 거냐라는 부분인데요. 자, 일단은 경기 부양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 우리가 예정이 된, 알고 있었던 이슈라는 거죠. 예, 그렇게 돼서, 자, 하나는 이제 고비를 넘겼어요.
그 구천억 불 나온 거는 호재 맞습니다만 시장에서는 이제 뭘 보느냐, 그 다음 걸 보겠다는 거죠. 그러면 경기 부양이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뭘 해줄 거냐, 또 시장에 어떤 유동성을 공급을 할 거냐라는 부분에 대한 시선이 옮겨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이슈가 끝났으니 그럼 그 다음 이슈를 보자 라는 관점이고요. 실질적으로 경기 부양안은 어차피 타결될 거다라는 믿음감이 있었기 때문에 지수가 먼저 올라왔었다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뭐 주가가 계속 떨어지다가 부양안 타결 딱 됐습니다 하면은 매수세가 확 들어오면서 주가가 확 튀어 오르겠지만, 지금은 어차피 부양안은 통과될 거니까 하면서 꾸역꾸역 계속 올라왔던 거죠. 그래서 기대하던 소식이 나오니까 이걸 무슨 기회로 삼았냐? 결국 차익 실현의 기회로 삼았다 라는 관점으로 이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투자자들의 심리로 움직이기 때문에 결국 지금 현재 지수는 센티멘탈로 움직인다. 이 말은 투자자들의 심리로 움직이는 시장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음, 결론은 시장이 지금 현재는 위로 가야 되는데 아래로 빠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자 이제 차익 실현이 시작되는 초입 구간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결론은 실질적으로 어, 시간이 지나가면 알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오늘 급락이 나왔죠. 그리고 오늘 뭐 미국장도 어쨌든 급락으로 출발이 될 것 같은데, 급락을 하게 되면 여기서 저가 매수에 들어온 사람이 더 많느냐? 그러면 지수는 다시 오일선을 돌파하고 살려낼 거고요. 예. 여기를 돌파하고 살려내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만약에 차익 실현 욕구가 훨씬 더 강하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 이십일선까지 깨고 내려가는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대응하셔야 될 부분은 딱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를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요. 첫 번째는 어찌 됐든 간에 지금 이제까지 나타나지 않았던 현상이 고점에서 나타났기 때문에, 즉, 어, 그동안에도 주가가 오전에 빠지면 동학개미가 매수해서 끌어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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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오일선을 타고 갔죠. 이렇게 보시면 오일선을 타고 주가가 움직였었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런데 오늘 오일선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현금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어, 들고 있는 상태에서 시장을 지켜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지켜보는 것조차도 현금을 어느 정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들고 있는 상태에서 시장을 지켜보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두 번째가 이제 제일 중요한 구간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예, 기억하셔야 될 거, 만약에 예, 행여나 이제 오늘 이후에도 또 주가의 흐름은 계속 지켜봐야 되는데요. 예, 만약에 행여나 이십일선을 이탈한다라고 했을 경우엔 요거는 이제 추세를 접겠다는 겁니다. 예, 그 이야기나 다름이 없죠. 이십선을 이탈을 하고 내려간다라고 하면요, 요거는 상승 추세를 이제 일단은 접겠다는 거죠. 그래서 조정이 어디까지 나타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때처럼 쉬어가는 구간이 나타난다라는 확신이 생길 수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서도 보면 이십일선을 결국 이탈을 했죠. 예. 여기서도 이십일선을 이탈을 하는데, 자, 그러면은 중요한 건 저점은 그 다음에 우리가 논해봐야 될 문제고요. 실질적으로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집중적으로 여러분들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십일선이 이탈이 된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여러분들 팔 수 있는 건 일단 다 팔아놓고 저점에서 다시 재매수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냐면, 자, 예를 들어서 내일 반등이 나온다 라고 했을 경우에, 자, 오일선 아래에서 위치하고 있을 때는 현금 이십 퍼센트를 미리 만들어 놓는다. 예. 그죠? 그리고 다시 오일선을 돌파를 해서 간다, 다시 살려낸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바로 오늘 하루만 뭐 출렁거리고 살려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살려낸다라고 했을 경우에 그때 다시 현금 만들어 놓은 거 이십 퍼센트 만들어 놓은 거 다시 또 좋은 종목 또는 내가 팔았던 종목을 사도 되죠. 예. 그래서 주식 백 퍼센트로 다시 오일선을 타고 가는 중에는 주식 백 퍼센트 쭉 들고 와도 된다라는 거고요. 사실 이제 오늘 현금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오늘 현금을 못 만드신 분들이 대부분일 것 같아서, 예, 유튜브 구독자들 중에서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 일단은 내일 시장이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현금 이십 퍼센트는 만들어야 되겠다. 근데 만약에 거꾸로 지수가 꺼진다, 다시 한번 빠진다. 예. 그래서 내일 만약 지수가 다시 한번 밀려 내려간다 라고 했을 경우엔 밀려 내려가도 현금 이십 퍼센트는 만들어 놓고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예. 대신에 이십일선에서 반등이 나오면 그냥 현금 이십 퍼센트 들고 있는 상태에서 계속 나머지는 보유. 예. 근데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간다, 이십일선까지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현금 이십 퍼센트로 안 됩니다. 더 만들어야 되죠. 현금 어느 정도 만들어야 되느냐, 팔 수 있는 건 다 판다. 기준을 잡아드리면 오십 퍼센트 이상의 현금은 어, 보유했으면 좋겠다, 예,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십일선이 이탈하는 게 확실하다 싶은 어떤 구간이 찾아오게 되면, 뭐 그 구간은 내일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내일은 아니고요. 다음 주 중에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십일선이 이탈이 된다면 그런 흐름은 다음 주 중에 나, 우리가 눈으로 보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단 오늘 유튜브를 시청하시면은 일단 머릿속에 딱 기억해 놓고, 그리고 일단 내일 장도 그리고 그 다음날 장도 다시 지금 현재 리스크 온 상태니까 리스크가 다시 사라지기 전까지는, 예, 여러분들 들고 있는 종목의 흐름을 보지 말고요. 시장을 켜놓고 보세요. 예, 코스닥이나 코스피 지수를 켜놓고 이십일선을 방어하는지 방어 안 하는지, 그리고 지수가 반등이 나오면 다시 오일선을 돌파하는지 안 돌파하는지 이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그때 여러분들 그 포트 안에서 현금 비율을 조절을 하시면 된다. 음, 이런 관점으로만 생각하시면 별 타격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 예. 근데 타격이 가장 큰 부분이 뭐냐면, 여기서 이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예, 신호들이 시장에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신호들은 분명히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이 타이밍을 놓쳐버리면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 여기서 현금화를 만드는 것도 웃긴 거죠. 예. 여기서도 현금화를 못 만들었는데 여기서 현금화를 만드는 게 웃긴데, 중요한 건 이런 데서는 현금화가 돼버릴 수가 있어요.
어, 더 빠지니까 아 이제 못 판다라고 했다가 거기서 더 빠져버리면은 공포심에 그냥 다 팔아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대응을 못하면 사람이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대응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있는데요. 그 대응을 할 수 있는 구간이 지금 현재의 구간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물쩡 어물쩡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어 하다가는 어, 된통 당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시장이 살아나주면 또 살아나겠지만 확률은 반반이다라고 생각하고요. 예, 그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만 대응하시면 됩니다. 예, 시장이 반등이 나와도 현금 딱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내가 일억 가지고 매매하고 있으면 딱 이천만 원 정도만 현금 들고 팔천만 원은 주식 들고 운영을 하시라는 거고요. 예. 근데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다라고 했을 경우에, 그리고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간다라고 했을 경우에 내가 일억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으면 여기서 깨고 내려올 때는 어, 마지막 여러분들 현금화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내가 일억 가지고 매매하고 있으면 오천만 원 이상은 무조건 현금 들고 있어야 되겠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대응을 하시고요. 가장 이런 상황에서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떤 종목을 팔아야 될까요? 예, 상승 이미 수익 중인 종목을 팔까요? 아니면 손실 중인 종목을 팔까요? 라는 예, 질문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음, 어, 제가 이제 뭐 분명히 말씀드린 건 아무거나 팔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요, 내가 들고 있는 종목 중에 어떤 거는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이 있을까, 어떤 거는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라는 거를 우리가 판단을 할 때는 그건 지수가 괜찮을 때를 얘기하는 거고요. 지수가 깨질 때는요, 종목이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다 똑같이 다 떨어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 중인 걸 팔아도 그 종목도 떨어질 거고, 손실 중인 걸 팔아도 그 종목도 떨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걸 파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 내가 얼마를 현금화를 만들 것이냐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손에 잡히는 건 아무거나 파셔도 된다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일억 가지고 매매하고 있는데 지금 일억을 다 주식으로 열 종목 들고 있는데 어떤 거를 팔 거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팔 수 있는 걸 팔아가지고 현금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다. 여기에 이제 포커스를 좀 맞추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파는 건 여러분들이 팔고 싶은 걸 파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장이 오늘 뭐 일단 긴급하게 시장이 오늘 뭐 고점에서 처음으로 급락이 나온 날이기 때문에 혹시 노파심에 미리 전략 대응, 앞으로 이제 장이 흐르는 방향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전략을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된다라는 부분을 지금은 말씀을 드린 건데요. 뭐 추가적으로 이제 시장 흐름을 보면서 또다시 시황 이야기는 어차피 매일 업로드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예, 좀, 어, 중간중간, 예, 계속 이런 구간이 오면은 시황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